팔월 이십이일 금요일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오늘의 말씀은 삶으로 증명하는 믿음입니다. 본문에서 야고보가 믿음에 관해 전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첫째로 믿음은 중요합니다. 야고보는 믿음에 관해 말하면서 믿음이 영혼을 구원하는 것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한 영혼을 구원하실 때 무엇을 보십니까? 외모, 재력, 사회적 지위를 보지 않습니다. 라합을 생각해 보십시오. 라합은 이방인 기생이었음에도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그녀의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중요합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믿음 하나는 꼭 놓치지 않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실패하는 믿음도 있습니다. 야고보는 이렇게 중요한 믿음에도 실패하는 믿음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실패하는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바로 행함이 없는 믿음입니다. 십칠 절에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라고 하고 이십 절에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전혀 행함이 따르지 않은 채 입술로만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믿음에도 실패하는 믿음이 있음을 기억하고 여러분의 믿음을 점검해 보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삶으로 믿음을 증명하십시오. 성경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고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와 로마서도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는다고 가르칩니다. 그런데 왜 야고보는 아브라함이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다고 말씀합니까? 여기서 말하는 행함은 믿음의 행함입니다. 참된 믿음은 반드시 행함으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헛것이요 죽은 것입니다. 그러니 삶으로 믿음을 증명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야고보가 믿음에 관해 전하는 메시지는 먼저 믿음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패하는 믿음도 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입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삶으로 믿음을 증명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